최근 유튜버 빠니보틀이 시랜드 공국을 방문한 영상이 화제가 되었는데 시랜드 공국은 국제법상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국가예요. 한편 최근 영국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한 일이 있었죠. 그런데 국가로 인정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국제법상 국가의 요건은 1933년 체결된 국가의 권리와 의무에 관한 몬테비데오 협약에 근거해요. 협약에 따르면 국가는 영구적인 주민, 명확한 영토, 정부, 다른 국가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 네 가지 요소를 갖춰야죠. 중요한 것은 마지막 요건이에요. 이는 사실상 다른 국가들로부터 승인을 받는 것을 의미하며 국제사회에서 정식 국가로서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이 돼요. 시랜드 공국 같은 micronation은 스스로를 독립적인 주권 국가라고 주장하지만 국제사회나 주요 국제기구로부터 공식적인 승인을 받지 못한 나라를 일컫는 용어예요. 보통은 국제법상 요건을 갖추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들은 매우 작은 영토를 가지고 있으며 국제법상 국가의 요건을 완벽하게 충족하지 못하거나 정치적, 역사적 이유로 인해 공식적인 승인을 얻지 못하고 있어요. 국제적으로 국가로 인정받는 것과 유엔에 가입하는 것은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지만 법적 성격과 의미가 명확히 달라요. 국가로 인정받는 것은 주권 국가로서의 자격에 대한 문제이고 유엔 가입은 국제사회의 주요 회원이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경우 1948년에 유엔 가입 신청을 했지만 소련과 공산주의 국가들의 반대로 무산됐어요. 이들 국가는 한국이 아닌 북한을 한반도의 공식 국가로 인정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같은 해 유엔 총회 결의에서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는 대한민국 정부라고 선언함으로써 국제사회의 승인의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어요. 이후 1991년 소련이 붕괴되면서 국제냉전 체제가 해체되었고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가입하게 되었어요. 이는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명실상부한 주권 국가로 공식 인정받게 된 기념비적인 사건이에요. 오늘날 시랜드 공국 외에도 소말릴란드 공화국, 트란스니스트리아 등 많은 미승인국들이 존재해요. 국제사회에서 국가로 인정받는 것은 단순히 몬테비데오 협약의 요건을 충족하는 것을 넘어 국제 질서와 정치적 역학관계, 그리고 기존 국가들의 이해관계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일이에요.